뭐야? 이거 뭐야? <gasps> 여기 뭐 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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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역시 제가 잘 왔죠, 여기?
와, 이걸 또 어떻게 찾았대?
낡은 총알 소집. 총알.
나도.
여기 무슨 보물 있나 본데? X 표시돼 있는데?
어?
이 그림 뭐지?
<laughs> 십자가일까 보물 표시일까? 뭘까요?
야, 이거를,
이걸 찾아내네. 와.
야, 보셨어요?
아이씨, 길이 좁아.
화승총이 겁나 세다고요? 아, 이거 나중에 보스인가? 이게 지금 몇 개 모았지? 아직, 어딨어, 총? 총 얻은 거 어딨어요?
총 부품. 저 가방 밑에 있어, 저는. 왼쪽 가방 밑에.
이거 원래 두 개였는데?
응?
부품이? 원래 두 개였는데.
부품이 합쳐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뭐랑 결합해야 되는 거야? 어딨지? 아, 여기 있네.
찾았어요?
이건가? 탄환? 아, 요걸 얻은 거구나, 내가. 아, 잠깐, 요거랑 요걸 결합해야 되나? 아, 이거 아닌데? 모르겠어요. 일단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건. 이 동굴 되게 이쁘다, 색깔.
<laughs> 저 위에 있는 거는 해파리도 아닌 게.
그러니까 저 위에 이게 좀 색깔 에메랄드.
드디어 전기톱을.
<gasps>
왜? 아, 뭐야.
애기들, 여기 앞에 애기들.
드디어 전기톱을.
이거 그냥 떨어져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 높이면?
이 정도면 가능. 벽 타고 이렇게 여기로 떨어지면 되겠다. 뭐야, 오, 상남자인데, 역시.
아픈데, 아픈데?
이 놀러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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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딨어?
여기, 여기.
와, 이거 대박인데?
애기, 애기. 애기.
꼈어, 꼈어.
애기, 애기, 애기. 애기.
무섭지, 무섭지? 못 덤비겠지? <laughs> 이거 진짜, 와,
이야, 달리는데, 애가?
와, 전기톱 미쳤다.
애가 막 달리는데? 여기 왜 조명이 들어와 있지? 뭐가 있나? 역시 뭐가 있어. 이게 뭐야, 이게?
무서운 사람.
전기톱? 이거 599.9달러짜리래요.
뭐야, 뭐야? 뭐가?
전기톱이.
아, <laughs> 진짜.
너무 쓸데없는 정보죠?
와, 진짜 TMI다.
여기, 예전, 아?
어? 아저씨!
뭐 있어요?
아저씨!
뭐 있어요?
아저씨 일로 와봐요. 이걸 놓치고 가면 진짜 아저씨는 혼나야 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잠깐만, 아니, 일단 시체 태우려고 했지.
아, 진짜? 아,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봐, 아저씨. 이거 뭐게?
이야, 클라이밍이잖아?
이야, 이제 올라갈 수 있다. 이야.
이야. 근데 시체 저거 태워서 뼈 좀 가져가야 매준님.
응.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응.
와, 와, 장비 다 나오네.
이야,
오늘 진짜 엔딩 보겠는데?
여기 동반도끼. 이야, 씨.
이야.
대박이잖아.
<laughs> 오. 에, 나도 빨리 뭐 먹을 거야 이제. 따다다다다다다다. 뭐야, 아직 하나 남았네.
<laughs>
뼈가 뭐 다 찼어요 지금? 깨깨얌님은?
네, 차 있어요.
오, 와, 어떻게 그렇게 안 맞고 살아요?
아직 안 따랐어요.
<laughs> 대단한데?
아, 저잖아요.
아, 뜨거워, 씨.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여기 물도 없는데. <laughs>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뼈갑옷 하나 달겠네.
아니야, 아니야, 안 달아, 안 달아. 뼈가 보다 안 달아. 피가 나는 것 같아. 피가 난다, 피가 달아. 괜찮아.
여기 오자던 사람 누구야? 아주 잘했어. 그니까.
아, 맞아, 잘했어.
예, 여기 다이너마이트로 뚫어낸 줄 몰랐어요. 안 그랬으면 그냥 갈 뻔했어요.
와, 진짜 이거 놓치고 갈 뻔했네.
예, 그냥 여기 다시 올 뻔했어요, 여기.
사랑합니다, 고객님.
뼈갑옷, 뼈갑옷, 뼈갑옷.
어, 여기 클라이밍으로 계속 올라갈 수 있다.
근데 요쪽 길 먼저 가보죠.
오케이.
클라이밍으로 갈 수 있는 길 말고. 와, 여기 동굴 너무 넓은데? 여기 탐험하다 끝나.
와, 이거 뭐야?
<gasps> 이거 뭐야?
여기가 싱크홀 아래인가 보다. 그러면
여기 아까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있다, 내려가는 길. 여기 내려가는 길 있어요, 여기, 여기.
있어요? 어, 이제 카타나랑 가까워지겠구만.
저희 <laughs> 여기 거처 하나 만들어요.
왜? <laughs> 좋아, 좋아.
무서우니까. 이제 만들 때가 됐어요.
저도 슬슬 불안해지고 있었어요, 사실.
그죠?
예.
이제 만들 때가 됐어. 이쪽 굴 앞에다가 하나 만들자.
우리 너무 많은 걸 얻었어, 이제.
네. 진짜 저장 한번 할 때 됐어요.
<laughs> 짠.
오케이, 저장.
저장 완료.
아, 가까워지고 있어요? 지금 가까워지고 있대요.
오, 좋아, 좋아요.
가까워지고 있대, 가까워지고 있대요. 오케이, 오케이. 저기로 내려가야 되나 보다.
간다. 아, 뭐야. 간다. 조명이 간다.
어?
뭐야.
아니다, 아니다. 저기도 길이 있는데? 왼쪽, 오른쪽 길이 다른데요?
아? 여기도 길이 있어요?
네, 거기도 아래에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어, 저거 떨어져. 오, 떨어질 뻔했어, 씨. 조심해요.
여기 이 사람 시계 차고 있을 것 같은데? 역시, 역시. 여기 이 사람 시계 차고 있어요?
와, 귀신 같다.
여봐, 여기 내려가는 길 있어, 여기.
오, 와, 이걸
뭐야, 유물 열기라고 적혀있는 테이프를 얻었대요.
적힌 테이프 수집. 한번 볼까요?
오케이, 테이프, 테이프.
유물 열기.
유물 열기, 결합, 들기.
짠.
보자. 뭐야, 이거? 경찰이야? 뭐야, 이거 유물이야, 이게?
유물인가봐요.
아까 그 그림이 요관나무네, 유물. 아까 그 그림.
그 검은색 이상한 거?
예, 예, 예. 그 탑같이 생겼던 게.
<laughs> 이걸 그렇게 그렸단 말이야? 오, 뭔 유물을 열었대.
와, 씨. 오. 뭐야, 뭐, 여는 방법은 안 보여주고 그냥 유물 여는 것만 있어요.
<laughs> 유물 열기. 진짜 제목이랑 정직하네.
예.
야, 엄청 깊은데?
와, 싱크홀 아래다.
<gasps>
오, 드디어 카타나를 만나게 되는 건가?
야, 야, 저기 막 캐리어 막 떠다니는데?
아, 이제 안 되겠다.
이제는
이제 식인종 다리 먹어야겠다. <laughs> 배가, 아니, 있는데 아껴야죠.
먹을 거 없어요?
스낵.
스낵바, 스낵바.
스낵 아껴야지. 지금 차긴 찼어요. 꽉 찼어.
스낵을 먹어야죠. 왜 그걸 먹어요?
<laughs> 안 돼, 안 돼. 아껴놔야지.
나 아껴놨다가 말린 고기 하나 남은 거 먹.
이 아래 뭐 없겠죠?
어, 뭐야.
아래 뭐 없겠지? 살짝 봤을 때, 뭐야, 어디 가셨어?
여기 아래로 통해서 뭐 가야 되나? 건너가 볼까요, 저기?
뭐 길이 어렵네.
캐빈 하나 데리고 갈 수 있다, 이렇게.
<laughs> 오, 오케이, 오케이.
캐빈 하나 데리고 가서 열어, 이렇게.
저도 돼.
<laughs> 데리고 가서 열어.
춥대. 될것 같다.
열어, 열어. 오케이. 올라왔다. 하나 깨.
스낵바 나오면 안 잡아먹지. 약 하나 나왔다.
아야!
아, 뭐야.
약 나왔어요?
응.
나 왜 1000밖에 없지?
<laughs> 캐비넷.
나 약 먹어야 되는데.
여기 스낵바 2개 나왔어요.
옷도 있다. 옷 좀 봐주세요.
지금 근데 지금 이분, 뒤를 보세요.
여기 헤로판도 있네.
뒤를 보세요. 뭐야, 쟤.
야, 뭐야, 얘.
뭐야?
뭐야, 쟤. 야, 너 뭐야? 벽 타고 다녀?
어? 지금 뭐야, 저게 날다, 뭐야?
어? 뭐야, 이게?
<laughs> 씨.
뭐야, 이게? 저리 가, 너.
뭐야, 이게.
저리 가. 저리 가. 물에 빠져, 너, 그냥.
어? 얘네 죽었다.
수영, 제 수영 못해요.
아? 아, 뭐,
옷 어때요, 옷?
옷이요? 반팔인데 괜찮아요? 청바지에 그레이?
아까 입었던 옷이 뭐지?
저거 입으시죠? 후드티였어요. 긴팔 후드티.
요거? 요건가?
아니, 아니.
요거요?
아닌데?
이거 요거.
똑같은데? 방금 입은 옷이랑? 그거.
요거다, 요거다, 요거.
나 추워. 불 펴야겠다.
코바? 코바 먹어야겠다. 코바 2개 먹고. 너무 추워.
싸. 어디로 가야 되지? 길이 어떻게 돼 있는 걸까요?
여기 위로 일단 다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긴 길이 없는데?
여기, 저기, 저쪽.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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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 저기 길 있는 것 같아요. 물로, 이쪽으로.
여기 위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앞으로.
물 앞에? 물 앞에요?
응, 이쪽, 응.
물로?
한번 봐봐요. 있는 것 같지 않아요? 뭐야, 애기 어디서 내려왔네? 있죠?
아, 말해주고 싶은데 헤매는 게 재밌다고요?
<laughs> 그래, 있지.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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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보실래요?
뭐야. <laughs> 와, 아늑하다. <laughs> 와, 좋다.
<laughs>
와, 여기까지 올라왔지롱. 와, 좋다.
다시 가죠.
오케이, 오케이. 아이, 뭐야.
여기 별거 없는데?
에이씨.
이거 왜 만들어 놓은 거지?
몸 다시 녹이고 가야겠다.
일단 여기 몸 좀 녹이고.
뒤에서, 위에서 애기 떨어져요. 비름 떨어지는 것처럼.
어?
봐봐.
애기 있네?
어!
아니, 아니, 잠시만요.
<laughs> 잠깐만.
아니.
<laughs> 아니, 나는 애기를 때리려고. 아, 내가 만들게, 내가 만들게.
아니, 애기 다 죽었는데 왜 때려요?
이게 도끼가 너무 느려가지고. 아, 깜짝아.
아니, 세상에나.
세상에나.
<laughs>
아우, 추워라.
메주님.
아니, 예. 도끼가 너무 느린 게 탓입니다. 이거. 아, 도끼 못 쓰겠네, 이거. 너무 느려, 너무 느려.
<laughs> 어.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저 화장실 다녀도 되나요?
다녀오세요.
메주님 안 다녀오셔도 돼요?
아, 님 갔다 오면 갈 거예요.
저 두 번째인데 지금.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몸 좀 녹이고 있을게요.
네, 다녀오세요.
여기 이렇게. 예, 메주님이 보이는 곳에 이렇게 있어요. 이 시점으로 두면 메주님 보이겠죠?
<laughs> 왜 나 봐서 뭐 하길래.
이렇게 두고 다녀올게요. 감시 카메라, 감시 카메라. 여러분 잘 감시해주세요.
나 춤이라도 춰줘?
메주님이 뭐 하는, 알겠죠?
뭘 감시를 해. 어떻게 괴롭혀주지, 사람을? 이쪽으로. 안 밀려. 안 밀려. 아. 얼마나 <laughs> 음식을 많이 드셔가지고 안 밀리잖아. 어떻게 밀지, 저쪽으로? 할 게 없네. 오! 조명탄. 아, 잠깐만. 불을 붙이나? 조명탄에? 아, 이렇게 열어서? 이러고 있으면 깜짝 놀라지 않을까? 어떻게 보일까? 차... 고스트라이더다 거의. 여긴 길이 없나 그러면? 가방이나 가져와야지. 자. 아, 또 배고파. 뭐 배가 이렇게 고파. 가방 가져왔습니다. 와, 이게 소름 돋네. 자, 아, 천이야. 스낵바 나왔네. 먹어야겠다. 그 다음 가방은 저쪽에 있네. 한 번에 두 개 가져와 봐야지. 밀고 밀어. 아, 추워. 추워. 야, 불 꺼지겠는데 저거?
자, 또 밀고 더 밀고. 돌고래 쇼 하는 것 같아, 씨. 자, 밀어. 오, 상자 3개 있어, 여기.
아, 저 왔어요?
응?
뭐 하고 계셨어요?
저 지금 상자 깡하고 있어요, 상자.
아, 상자.
크, 얼마나 착한 노예예요.
아, 나 목 마르다고요? 아, 그러게. 나 죽을
좀 먹을 것 좀 많이 주세요.
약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약 있죠, 여기.
어디, 어디?
떨어졌어, 물 밑으로.
약 없. 안 돼, 나 약 필요한데.
하나 드릴까요? 우선? 그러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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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찬 거잖아요.
있어? 응.
아,
그럼 이제 나 갔다 올게요. 잘 놀고 있어요.
에?
<laughs>
이거 약 떨어진 거 먹을 수 있나? 이걸, 이렇게. 이거. 아, 다 까져가지고 안 되는 거야. 여기 안 까진 거 하나 있다. 요거 끌고 가자, 요거, 안 까진 거. 야, 왜 안 올라가지니? 아씨, 이거 내가 튕겨나가니. 야, 오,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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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뭔데? 뭐야, 나 뭔데? 나 뭔데? 이 점프 왜 이렇게 잘해? 이거 어떻게 밀죠? 왜 안 올라가죠? 우와, 씨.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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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아니, 아니, 왜 그러는 거야, 너? <laughs> 아니, 나 왜 그래? 그 왜 걷어차니, 그걸? 오케이. 어! 건전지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은데. 빠져버렸어. 아, 조명탄을 던져보자고요? 조명탄? 아, 조명탄 그냥 던지는 건가? 이거 불 피우는 게 아니네? 이거 이렇게? 여기 눈앞에 던지면 될까요? 여기? 뭐야?
뭐 하고 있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왜 안 되죠? 여러분?
뭐 하고 있었어요?
<laughs> 아니.
춤추고 있던데? 예.
<laughs> 템 성능을 한번 실험해 보려고 했어.
무슨 템? 설마 나 때린 거 아니지? 아, 뭐, 나 방금 스낵바 먹었는데 왜 배가 고프지?
안 때렸어, 안 때렸어.
이상하다.
그건 제 탓이 아니죠.
저 배고프게 한 거 아니죠? 뭐지?
근데 이게 왜 안 켜져요, 불이?
응. 뭐가? 무슨, 그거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
불 켜는 모션이 안 나오는데? 오른쪽? 아, 아니, 뭐야? 이게 다시 집어넣을 수 있겠죠?
응, 당연, 집어넣, 진짜 갓게, 와, 진짜 현실 고증, 와, 죽인다.
오케이. 야, 갓게임이다, 갓게임이다.
와, 갓게임이다, 진짜.
이야, 갓게임, 갓게임. 올라가자, 이제.
가리.
아니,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라고 이거 안 내려가. 이게 불친절해. 나 스태미나 왜 이렇게 적어졌지? 올라가서 또 음악 들어야겠다.
둥둥둥둥. 자, 이제 카타나랑, 아까 거기구나.
아까 거긴데?
그러면 뭐 돌아가야겠네요. 여기는 이게 끝인가 보죠?
아, 우리 그러면 여기 떨어지지 말고 점프해가지고 저쪽 위로 가볼까요? 저 위에 길 있는 것 같은데?
와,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있긴 있었어요, 아까.
그죠?
응. 저도 봤어요.
괜찮아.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어. 안 그러면 우리 클라이밍 기구로 못 올라가나? 떨어지면?
<laughs>
자, 잠깐 스태미너를 충전해야겠. 점프해야 되니까.
응, 충전하고, 충전하고, 점프. 오, 저기 길이 있다.
아, 점프를 해야 되니까.
할 수 있어!
그죠, 그죠.
메롱. 와, 왔어.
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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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씨.
오케이. 나이스.
<laughs> 아, 길막 하는 건데.
네.
있어요, 길? 오, 있네.
길 있어요, 길 있어. 길 있다. 애기 있다, 안에. 애기, 애기. 애기 점프할 것 같은데?
오, 잘 가.
아야!
아, 맞았어.
애기야.
와, 그걸 맞다니. 컨트롤에 실망입니다.
아유, 정말. 승객 발견. 동전.
돈 나와라.
시계는 안 차고 있나? 돈 나왔다. 시계.
돈 나오죠, 때리니까.
아유, 시계는 안 차고 있네.
<laughs>
시계가 중요한데.
그러니까 C가 제일 중요한데. 어? 올라가네.
응, 올라간다.
와, 이 길을 또 찾아내고 맙니다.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길을 또 꾸역꾸역 찾아내. <laughs>
그러니까요. 새로운 길. 와, 이 길의 끝은 어딘가. 그 처음에 두 갈래 길을 거기 다른 데로 가야 되는데.
와, 지도 보니까 완전 새로운 곳이에요.
네. 아, 진짜요?
응.
아니, 이게 동굴이 엄청 크다는 거야, 지금.
와, 동굴이 거의 우리 맵급인데? 저기 섬 밖인데?
그러니까.
와, 저기 뭐야 또?
이야. 저기 뭐 소리 들리는 것 같지 않아요? 아닌데?
뭐야?
뭐야, 밖이야?
밖이야?
싱크홀이다, 싱크홀.
아, 싱크홀이네.
막대기 엄청 많다. 막대기 엄청 많아요.
근데 쓸 수가.
막대기 엄청 많아.
난 막대기 다 썼어. 오, 조명탄. 아니, 다이너마이트인 줄 알았는데.
아이, 좀 다이너마이트가 필요한데.
어?
여기 사진 있다.
그림이다. 또 X자가 있네.
아, 이거 아까 거기다. 이거 아까 거기 저희가 맨 처음에 다이너마이트 터뜨린 데 있잖아요.
아, 그 보물.
나무 앞에. 기억나죠? 예, 예.
아, 소다 나왔습니다.
그 보물.
한 잔 마시고.
한 잔 마시고.
꿀꺽.
여긴 별거 없네. 꽤나 많이 내려왔는데요, 저희?
와, 이제 내려가도 되겠다, 그냥. 벽 타고 내려갈까요? <laughs>
여기 싱크홀 여기서 더 내려가야 된다고요? 여기서 여기 거북이 등다시 타고 내려가면 안 돼요?
저기 저거 뭐예요? 헬리콥터예요, 뭐예요, 저거?
헬기 같은 헬기?
그치. 저기 가면, 내려갈 수 있어. 여기 걸어서도 안 죽을 것 같다. 잘 타면.
가시기 전에
응.
저장하고 가라고. 아, 여기다 저장.
여기 저장 괜찮다. 우리 진짜 내려가 볼까? 어떻게 할 거야?
근데
어떻게 할까요?
중요한 건 카타나를 얻고 어떻게 올라오냐는 <laughs> 길을 안.
<laughs> 뭐 길은 <laughs>
아, 헬기 쪽에 마체테가 있다고요?
어?
아, 헬기 쪽에 마체테.
우선은 그 저장을 한번 여기서 할까요? 제가 만들게요.
여기 나무까지 많으니까 만들까요? 임시 거처?
짠.
아, 카타나는 아예 다른 동굴이에요? 아.
뭐야, 이거 아니네. 아, 뭐, 아씨, 자꾸 아이템이 주어져, 이 누르는데.
제가 만드는 게 더 빠를.
뭐야, 왜 안 나오지? 이상하다. 어잉?
뭐야, 왜 그림이 안 나오지? 여기다 못 찍는 건가?
안 나오죠, 안 나오죠. 안 나오죠. 나 이상한 거 아니지?
아, 이렇게 하면 되나 보다. 이렇게. 아니요? 집이 왜 안 나오지?
안 나오죠, 안 나오죠. 좀 이상하다니까?
응. 여기다 집 못 짓나 봐. <laughs> 하지 말라는 뜻 같음.
아, <laughs> 하지 말라는 뜻이야? 동굴 가서 집 짓고 나오면 되지.
동굴 가서 집 짓고 나와요?
<laughs> 아니야, 진짜 내려갈 거야? 내려갈 거 나는 찬성이긴 한데. 잠깐만. 길이 있다, 여기도?
어우, 렉이야. 어우. 동굴에서는 뭐 설치가 안 된다. 아니, 아까 저희 임시거처 여기 봐요, 여기. 이거 만들어져요, 여기. 만들어지죠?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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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떻게 만들었어요? 그걸. 야,
동굴 안에서 만들어져요, 이게.
그럼 거기서 저장하고 가야겠다.
진짜 거북이 등껍질 타고 내려갈 거예요?
가봐요.
아니, 근데 저희 다른 데도 가봐야 되잖아요.
응. 아, 맞아, 맞아.
거기도 거긴데.
근데 제가 방금 밖에서 봤는데 옆 반대쪽에 또 길이 있어요. 아, 길을 어떻게 가야 되는 거지, 진짜?
그러면은 일단 가보죠.
응. 오케이.
저장은 한번 할까요, 여기다가?
네, 저장하죠. 한번. 짠, 내가 이겼다. 스피드. <laughs>
왜 거꾸로 만들었어요, 집을? 잠깐 만들지 마요. 거꾸로 만들었어, 거꾸로.
아, 진짜? 아, 이거 설마 이렇게, 아, 안 되나?
응.
취소.
아이고, 세상에.
<laughs> 아이고, 세상에.